빠방하이. 애니 덕질 좀 해본 사람은 공감할 것. 바로 실사화. 수요 없는 공급의 대표격인데요. 짱구, 코난, 뭐 실사화 안 한 애니 찾는 게 더 빠릅니다. 그렇다고 반응이 좋냐? 욕먹고 흥행 실패한 영화도 한 트럭인데요. 오늘은 일본이 실사화에 목매다는 이유부터 실사화 절망편, 실사화 희망편까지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일본 애니 충격 실사화 모음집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덕들을 경악시켰던 충격의 실사화, 괴담 레스토랑, 캐릭캐릭 체인지, 이누야샤, 세일러문. 하지만 최악은 강철의 연금술사입니다. 씨지, 연기, 헤매, 삼박자가 고루 어우러진 희대의 망작이죠. 이거 보세요.
豆粒ドジ
와! 우리나라 반응만 안 좋냐? 그것도 아닙니다.
일본 영화의 글로벌 부분을 응축한 듯한 영화였다. 연기력 쪼가리도 없는 두 명의 아역부터 시작되는 게 최악이었다.
본국에서의 반응도 쌀벌하죠. 결국 백만 관객도 못 모으고 흥행에 실패했다는. 더 놀라운 점은 뭔지 아시나요? 무려 이 부작으로 속편 개봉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 라? 대체 왜 일본은 이렇게 실사화에 목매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선 돈이 되기 때문이지요. 일본 영화 시장은 세계적으로도 독특한 구조입니다. 이게 역대 흥행순위 탑 텐 중에 아홉 편이 애니메이션이죠. 영화관을 애니가 장악한 건데요. 최근 들어 더욱 심해졌습니다. 전체 관객 중 칠십 퍼센트가 애니메이션 관객이라는. 오랜 기간 일반 영화들의 작품성이 떨어지고 흥행도 참패하다 보니 일본인들 사이에서 일본 영화는 믿고 안 보는 게 국룰이 됐죠. 이건 작년 흥행순위 수많은 애니 속에서 그나마 살아남은 영화가 애니 실사화 영화입니다. 사실 이렇게 욕하지만요, 실사화 작품은 어느 정도 흥행이 보장된 셈. 일본은 십억 엔이 넘으면 괜찮게 흥행한 작품, 삼십억 엔이 넘으면 대박 작품으로 치는데요. 망한 실사화로 유명한 진격의 거인도 두 편 합쳐 오십억 엔을 달성했고요. 약속의 네버랜드도 이십억 엔, 조조의 기묘한 모험도 십억 엔, 블리치는 일본에서는 육억 엔으로 망했지만 중국에서는 역대급 흥행을 했다는. 욕하면서라도 보는 애니팬이 짱짱하게 있지. 좋든 나쁘든 적은 홍보비로 세계적인 어그로를 확 끌 수 있지. 여기에 저렴한 판권까지 한몫합니다. 판권비는 보통 백만 엔, 우리나라 돈으로 천만 원 수준인데요. 영화가 아무리 흥행해도 러닝 개런티는 없다고 하죠. 돈도 안 되는 데다가 결과도 뻔하니 대부분의 작가들이 실사화를 원치 않지만요. 제작자들의 힘이 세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 이처럼 저렴하게 판권을 사들여서 잘만 만들면 바람의 검심처럼 초대박 흥행작을 만들 수 있으니 실사화 광풍이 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대체 왜 일본 실사화는 이렇게 재미가 없느냐? 이것도 일본 특유의 문화 때문인데요. 다음 파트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채널 고정! 참 보는 사람이 다 안타까운 일본 실사화 영화들. 이렇게 좋은 작품들을 가지고 왜 저 퀄리티밖에 내질 못하냐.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어벤져스, 미녀와 야수. 헐리우드는 원작을 영화만의 매력으로 실사화하고요. 우리나라만 해도 신과 함께, 지옥, 지금 우리 학교는 등. 웹툰 원작의 완성도 높은 실사화가 넘쳐나죠. 하지만 일본은 요괴워치, 은하철도 구구구. 네, 이 정도로 원작이 탄탄한 명작들을 이렇게밖에 만들지 못하다니. 물론 여기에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낮은 제작비, 뭐 제작비부터가 상대가 안 됩니다. 미국은 이 정도 블록버스터면 이천억 원은 기본인데요. 일본은 평균 오십억 원 정도의 제작비죠. 신과 함께도 오백억의 제작비인 거 생각하면 퀄리티가 나올 수 없는 수준입니다. 일본 영화 시장이 애니 위주 시장인데다가 흥행도 보장되지 않으니 저렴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저렴해도 머리랑 의상은 바꿀 수 있잖아. No no. 일본 실사화 영화는 타겟이 명확합니다. 덕후 노리기. 애니와 똑같은 싱크로율이 최우선 순위죠. 그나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은혼 실사판조차도 의상은 코스프레 느낌. 다른 나라 실사화처럼 의상이나 헤매를 바꿨다? 바로 극성 팬덤에서 들고 일어납니다. 바꾸고 팬덤 관객 뺏기느니 그냥 안전빵으로 가는 거죠. 일본 특유의 등장인물 설정도 실사화에 난항을 줍니다. 미국은 어른들이 지키고 일본은 잼민이들이 지키는 게 학교의 점심인데요. 주인공들 나이대가 대부분 초중학생, 거기에 서양인인 경우도 많아서 싱크로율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등장인물뿐만 아니라 전개도 원작과 최대한 동일해야 하는데요. 각색은 no no. 기본 몇십 부, 많게는 몇백 부의 분량을 짧은 시간 안에 축소해서 넣으니 작품성이 나올 수 없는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만들어도 흥행이 된다는 점, 굳이 변형할 이유를 찾지 못하는 거죠. 이렇게 작품성보단 흥행이 목표이니 대형 기획사 아이돌 출신들만 대거 캐스팅, 캐스팅, 작품성, 싱크로율 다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나온 실사화 절망편, 희망편은 다음 파트에서 살펴볼게요. 먼저 절망편 대표작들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세일러문. 여러분이 아는 그 세일러문 맞습니다. 세일러문, 세일러 머큐리, 마스, 주피터, 비너스 다 놀랍지만요. 가장 충격적인 건 루나, 네, 인형입니다. 세일러문 변신 장면 보실까요? 턱시도 가면 변신 장면은 더 놀랍습니다. 와! 이건 여자 아동용 특촬물로 제작됐는데요. 아이들은 좋아해서 나름 흥행했지만 어른들에겐 충격을 안겨줬죠. 둘, 너에게 닿기를. 얼굴 맛집 너에게 닿기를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캐스팅부터 말이 엄청 많더니 작품도 애매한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놀라운 건 이래도 흥행을 했다는 평가는 대충 이렇습니다. 셋, 명탐정 코난, 코난, 남도일, 미란이, 진, 브라운 박사. 아, 대체 왜 이러는 거냐고요. 코난과 장미의 투탑 비주얼이 충격을 남겼지만요. 애들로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 남도일의 주인공으로 변경된 티비 시리즈입니다. 남도일 역은 그 유명한 오구리 슌. 기대치를 버리고 흐린 눈으로 보면 볼만하다고 하네요. 넷, 마녀배달부 키키. 지브리 영화도 실사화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물론 원작을 실사화한 거라 지브리와는 상관없는데요. 그래서 퀄리티도 망했죠. 매직키드 마술이 느낌의 씨지, 놀라운 연기력으로 혹평을 받았습니다. 다섯, 괴담 레스토랑. 시즌 일이 끝나고 호기롭게 스페셜 극장판을 개봉했는데요. 유령, 처녀귀신, 바르송, 이 씨지 퀄리티 보세요. 흥행 대참패로 시즌 투 계획까지 접게 만든 희대의 망작입니다. 잠깐 보실까요?
襲い来る冒険ファンタジーが子供だ。
ここに連れてこられると。
그만 봅시다. 여섯. 강철의 연금술사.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하필 최근에 개봉해서 망한 실사화의 대표격인 작품인데요. 분장, 씨지, 연기 하나 괜찮은 부분 찾기가 어렵죠. 이런데도 박스오피스 일 위를 했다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년에 이, 삼 편이 개봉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은하철도 구구구, 암살교실, 오랑고교 사교클럽 등 넘쳐납니다. 아무리 봐도 놀랍네요. 물론 이런 망작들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엄청 잘 만들었다고 볼 순 없지만요. 그래도 실사화계에 희망을 볼 수 있는 작품들도 있거든요. 하나, 짱구 실사화. 이건 극장판 태풍을 부르는 장엄한 전설의 전투를 실사한 작품인데요. 얘는 짱구, 짱구 엄마, 짱구 아빠, 비룡. 그래도 머리를 참 잘 썼습니다. 리메이크이긴 하지만 캐릭터 이름이랑 설정을 살짝 바꿔서 욕을 덜 먹었죠. 영화 자체는 그냥 무난무난한 게 괜찮게 만든 타임루프물 평가를 받았는데요. 짱구는 실사화하지 마라. 둘, 바람의 검심. 잘 만든 실사화 영화하면 바로 떠오르는 작품인 바람의 검심. 이 작품은 찐입니다. 어설픈 씨지는 나오지 않고요. 아날로그 액션씬을 진짜 잘 살렸죠. 배우 연기도 괜찮고 스토리도 잘 살려서 흥행도 대성공했습니다. 올해까지 해서 총 다섯 편이나 나왔다는. 셋, 데스노트. 이천육 년 개봉해서 세계적으로 엄청난 흥행을 기록한 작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쏠쏠한 인기를 끌었죠. 라이토 비주얼이 어색하다, 사신 씨지가 어색하다, 호불호는 있었지만요. 생각보다는 잘 만들었다는 평이 대다수입니다. 물론 이건 일 편까지의 이야기. 이후에는 처참하게 망하고 있다는. 넷, 은혼. 처음 실사화 포스터가 나왔을 때는 다 경악했던 이 작품. 이 코스프레 같은 분장은 뭐냐고요. 다행히 개봉 후 흥행은 대성공. 원작 자체가 워낙 병맛이기 때문에 분장도 꽤 어울렸고요. 병맛 연출을 살려서 반응도 좋았습니다만 우리나라 감성에는 안 맞습니다. 네. 다섯, 마루코는 아홉 살. 워낙 인기 있는 애니이니 나오기 전부터 우려가 많았는데요. 썩 괜찮은 싱크로율과 재밌는 스토리, 연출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독한 미식가. 이거 보세요. 말해 뭐합니까? 먹방계의 레전드를 찍은 작품이죠. 드라마뿐만 아니라 영화까지 계속 제작 중입니다. 비슷하게 꽃보다 남자, 노다메 칸타빌레, 메종일각, 고쿠센, 지티오 등 코스프레 없는 일상물은 실사화 호평을 받는 편입니다. 이와 반대로 꼬마 마법사 레미,
楽しもうね。
이누야샤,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 스파이패밀리, 귀멸의 칼날, 캐릭캐릭 체인지. 와! 딱 보면 깜놀 그 자체인데요. 이 작품들도 나름 호평받았죠. 바로 뮤지컬이기 때문. 일본에서는 애니컬이라는 장르로 따로 분류하는데요. 의상이 시강이라 그렇지 작품 퀄리티는 웬만하면 좋다고 하네요. 뮤지컬은 한번 보고 싶네요.
코시국으로 영화 시장이 더 줄어들었지 망하는 작품도 많았지. 당분간 실사화는 줄어들 거라는 예상이 있었는데요. 는 무슨 넷플릭스 등 오티티가 본격적으로 뛰어들어서 실사화 작품이 대폭 늘었죠. 유유백서, 원피스, 기동전사 건담 등 많은 작품들이 넷플릭스 실사화 중이고요. 너의 이름은 원펀맨, 나루토도 실사화 기획 중이라는 당분간 실사화 망령이 더 기승이겠네요. 마무리! 아직 스파이패밀리 속 소름돋는 비밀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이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이어서 봐주시라. 우체국.